뒤로 해, 뒤로. 뒤쪽으로 해서 버리라고. 깨도 막 버리네. 깨도 막 버려. 그거, 그, 그거, 그거야. 익은 거. 아, 때리고 있어, 지금 깨. 아, 나 놔두세요, 그거. 이따 줄게. 따로 모아놔, 그거는. 응. 깨를 벼, 여보. 이거 막 엄청 박죽을 해놨네, 그냥. 팍팍 하는 거. 이거 따로 모아놔야 하나씩. 들어가서 섞이면 이게 나중에 찾기가 힘들어. 한 달에 모아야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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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러면. 또 안 되네. 깨놓고 하나. 좀 잘하고. 아우, 냄새. 비닐을 그럼 어디다 버려? 재활용하는 데다 버려? 아니지, 아니. 그, <laughs> 아이고, 아이고, 소리가 나오네, 막. 그리고 공박스에다 모아놔. 그거 집에 가서 비닐봉투에 아예 담게. 담아버리게. 저 여주 오이 박스에다 담아. 아이고.
아,
어. 자, 이제 캐기 시작이. 어, 드디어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응? 이거 뭐 여기서 뭐해? 몰라. 이거 맞아. 갑자기 보내려면. 이거 이거 뭔데? 아이고, 그 이거 안 달렸어, 저기. 뭐가 이제 먼저 밝혔던 거 그건데. 이게 달렸지 않는데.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이게 만약
응, 진짜 안 달렸네.
이거 두개 너무 캔 거 아니야? 이거?
응.
안 달렸어? 이렇게 내려가기만 했지.
응.
어, 뭐 이게 있는데?
됐다, 하나 나왔다. 아, 왜 버리지? 여기다 잘 모아놔야 돼. 말려야 돼.
아유, 아유. 이거 이거 만들면 되겠네.
요, 요, 그래, 거기 있다.
어, 여기 하나 있네. 이게 있겠다. 됐다.
뿌리를 잡아당겨 보면 되지 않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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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그, 그, 아, 그 와중에 상처까지 내셨네.
아, 뒤져가지고.
어, 여기, 여기 뭐가 보였어, 이거.
아니. 여기 하나 더 있었는데. 어떻게 한 거야? 어, 뭐야? 그래서 네, 이거 이거. 어, 다
와, 엄청 큰데?
어, 두개 캐자는 거? 이거
응.
여기 여기. 아유, 씨. 어디 어디 갔냐?
와, 이거 못 그냥 갔으면 어떡할 뻔했어.
옆에까지 갔네, 옆에까지. 이거 이거 이거. 그리고 말고 씨.
거기는 말고 이런 데서 말고.
어디 갔지?
거기는 없어.
이거 뭐 이거 많아.
없어요.
아, 힘들어.
<laughs> 하나 개들.
아, 거기가 원래 좀 제일 좋겠네요.
그걸 확 잡아당기면 안 되고.
아니, 난 저기 생각 안 나지. 아, 여기. 아, 끝에 이렇게 달리긴 달리네, 이게.
응.
이게, 가물어서 밑으로 파내려가지고 내려가고, 예, 물속에 내려가고. 이렇게, 이렇게, 목이 좀 달리는데. 예. 그대로 두 달렸어.
자기가 지금 이거, 이거 달렸잖아. 근데 까, 까고 있어, 지금 껍질을.
아유, 어쩔 수 없어. 이게 뭐 장비가 없는데. 예, 뭐, 그리고 달릴 것 같아.
응.
얘도 그, 예, 큰 집. 얘 저기가? 뭐, 이거, 여기서 이렇게 뻗어나가네, 이게? 응? 희한하게 나가지?
그냥 잘라.
떨어지다. 떨어지다. 뭐야?
안 달렸나 봐. 그럼 캐지 마.
희한하네. 아, 이게 먼저 캔 거요, 그지?
응.
그래. 그 두 개 큰 거 붙였던데, 거기 아니야?
그거야.
그러니까, 그렇지.
그거 많이 달렸을 것 같아. 응? 이거는 이게 아니고 원래 심은 거야.
응? 응. 확실히 기억이 되나? 희한. 응, 이렇게 뻗어달래. 뻗어. 이렇게, 됐나? 이렇게, 이렇게.
나 이제 저기 요령이 생겨가지고 스크래치 안 내네, 이제. 응?
뭐가 어려워?
잘 캐고 있다고.
안 나가, 안 나가. 어, 응, 이런 리스크 하나 없지. 그치, 그치.
그래도 양호해. 여기 또 있을 것 같아, 이쪽에.
또 있어, 또 있어.
여기도, 여기도 있다고.
크게 있어, 크게.
와, 너 진짜 대단하다. 여기도 있다고, 여기도.
응, 맞아. 아, 이거 또 그러네. 이렇게 다 되네.
이렇게 하면 되지.
어, 다시, 아, 그래, 찍어. 이게 있을 것 같은데.
또 있어.
이렇게 되네, 이렇게 되네.
어떻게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있다고. <gasps> 뭐야. 이게 완, 완전 정상적인 그런 거야. 사이즈도 크고, 그치?
이게 내가 있네, 이게. 어이씨, 들어. 이게 하고, 이게,
둘, 넷, 여섯, 일곱 개 나왔어요. 근데 거기 더 나올 것 같아. 하나 정도는. 그쪽보다 내가 보기엔 이쪽으로 많이 나왔어.
이게 짜증 쓰고 그래. 응, 응, 안 나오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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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없어, 거기는 이제.
그래, 모르겠다.
끝이 그리고 건너뛰어 여기야. 이거야, 이거.
아이고.
야, 진짜 고구마 많이 캤습니다.
어, 괜찮아. 많겠어.
응.
많겠어. 안 그랬어? 짱 하나 있어. 네, 이게 다닌 거야.
나중에 익은 건가 봐.
응. 이게 잘했어, 좀. 이 잘했으면 다 잘했어. 이렇게 생겼어, 그지?
응.
응.
하나도 안 달렸어.
많이 잘했잖아. 하나, 둘, 셋, 넷.
이게 마지막입니다. 아, 드디어 끝이 보이네.
안 잘했을 것 같은데.
아니, 얘는 저기 나중에 익은 게 아니잖아.
하나 잘했어? 여기 잘했어. 하나 큰 거. 큰 거 저기 잘했어. 저기 보이네. 응. 뭐, 호박
응.
뭐야. 호박 이거 좀 왔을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씨, 호박.
아, 호박, 호박 덩어리 때문에 못, 못 컸나 보다.
응. 그냥 그런 데가 나와.
아, 어, 하나 나왔다.
어휴, 아니, 또 뭐야, 이거 있네.
오, 잘 나왔다.
여기 있네, 여기 또. 아. 이렇게 다니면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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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네. 이렇게 같아. 이렇게 있나? 또 하나 있긴 하네. 뭐 있네? 어.
오.
응, 응. 그래, 다니네.
어. 아니, 이거 처음에 심은 거니까.
아,
여기, 여기 무슨 하나가 또 있었거든?
혹시 모르겠어. 여기 뭐, 어, 큰일 났다.
응.
괜찮아.
그렇지, 당연히. 흩어지 마. 흩어지 말고. 흩어다가 쓰러졌다. 호박, 이거 호박 무서워. 호박도 무서워.
어, 잠깐만. 잠깐만. 응? 뭐지? 호박 이렇게?
응. 여기다 보자. 호박, 호박 여기 있네.
어, 아,
자, 그래, 그래. 많이 심었습니다. 많이 캤어요. 쭉 캤어요. 쭉.
아니, 발목을 가야.
한 줄 캐는데 사십 분 걸렸어, 사십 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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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뭡니까?
와, 큰 거 두 개 나왔네.
이거 뭡니까? 이거? 어, 가지고 뭡니까? 어, 어, 네. 이거 뻥, 것인가? 좀 한데? 이거 있네. 이거 옆에 거, 아니, 옆에 거, 옆에 거. 어, 여기 있네. 통째 한번 좀 해볼까? 옆에 딱 해가지고. 예, 여기, 에이, 여기까지 나와서 해볼까 말이야. 라는 거 같으니까. 여기, 여기, 아, 들어볼까요? 어, 이렇게 안 되는 것 같아.
와, 많이 달렸는데?
뭐가 잘했습니까? 좀 더 그래도
응.
이삭을 한번 더 줘봐요. 이삭 있는지. 이삭 여기. 여기 있네. 이삭. 이것도 먹어야 됩니까? 어, 여기 있네. 이삭. 큰 이삭.
이상 같습니다. 하나, 이상. 이상. 이상 잘 치네, 이상. 어휴, 어휴, 깨뿌리. 뭐 걸린 걸려 깨뿌리 올렸다. 됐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안 그런가. 어휴,
이렇게 잘했으면 엄청, 엄청 성공한 건데.
깨주는데. 이 정도만 되면.
우리 고구마농사 성공입니까?
조금
벌도 많고.